이 손.
그들의 자격증 대여 중 정 사장과의 만남을 주선해주는데
옳지. 자, 딱지 요거 먹자. 요거 이 닭 날개. 음.
우리 전 회원님은
딱지 천천히 먹어. 천천히.
반갑습니다.
다 먹었어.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응. 손.
상황은 다 이루었으니까
이 곰 먹었나? 손.
곧장 날카로운 그의 눈으로 서류들을 확인하는 정 사장.
손. 손. 손.
생각보다 흔쾌히 그는 돈을 대주기로
그럼 보자. 아빠가 요거 한 개 줄까? 어. 손. 손. 손.
세 사람은 코앞에
손.
다 묻어, 이제, 이제.
선거 유세를 시작하게 됩니다.
다 묻나? <laughs> 아이고, 참 야같다, 야같어, 니 임마.
지금 또, 또 꼬시는 방법이 또 있지.
정말 야같다.
음, 요것도 전부 다 좋아하는
딱지야.
내가 네 주려고 산다, 이. 어?
딱지 손.
조폭과 제대로 손을 잡은 그는
봐라, 이거 달라고 또, 그냥 또, 살포시, 눈이 이쪽으로 와 있잖아.
딱지 손.
한 번에.
지금 벌써 콧구멍이 벌렁벌렁 한다.
벌렁벌렁 뭐다. 저 니는, 니는 하지 마라 가나. 내인데, 지금 내인데, 오늘 이제 신경이 곤두서가 기가 막, 기로 조금 세워가지고 말아, 까딱까딱, 기 까딱까딱 까딱 까딱 이거지 마라. 꼴, 살, 자, 자! 고기 바로 돌아가는 거 맞지? 일 등이다. 밥그릇도 필요 없다, 이거는. 밥그릇 몰래. 아, 밥그릇도 필요 없다. 자, 여기 있다. 자, 뭐? 꼭꼭 씹어, 뭐? 꼭꼭. 그렇지. 엎드려가 꼭꼭 씹어. 갖고 가. 그래, 집에 가서 뭐? 꼭꼭 집에서 씹어, 뭐?
아. <laughs>
그래.
딱지야, 니 너무한가, 이가? 딱지야.
와중에도 시간을 내 인터뷰를 하는.
딱지.